파세, 데벨 로에 위로, 다리 내리고, 자 앞으로 한번 내려갈게요. 숨쉬고 올라와서 엔볼드브라 뒤로 아라베스크, 다리 쭉 들고, 자 프로미나드 파세로 다리 붙이면서 파라모, 자 앞으로 다리 피고, 뒤로 아라베스크 플리, 파드브레 앞으로 샷세, 자 스트레칭 내려갈게요. 뒤로. 앞에 다리 푸쉬, 앤 사선으로 자, 파드바스크한 발씩 자, 빠르지 않아요. 앤 돌아와서 다리 붙이고 왼쪽 찌르다 보고 다리 돌려서 건너가고 자, 팔 바꾸면서 아라베스크 에티디 렛, 플리, 람베리스, 파드브레이, 업, 드. 셋, 플리에, 론드 잡 뒤로, 하나 힘 있게, 둘팔아라베스크업 플리에, 론드 잡앞으로 네번 둘셋 넷, 쿠페, 오른쪽 하나, 둘, 래. 하나, 둘, 돌면서 팔랑으로 스스 자, 왼발 하나, 얼굴 둘, 둘세 번째 팔 위로 다리 돌려서, 뒤로 아라베스크 하나, 네. 둘, 팔 앞으로 쭉 피고, 플리이먼드 뒤로 네 번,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끝에 왼쪽으로 가슴에 손을 주세요, 둘, 돌아서, 슬슬 알런지, 하나, 네. 둘, 네. 네. 세사번 네. 엉드당, 5번, 샷셋. 엔, 돌고, 에티티드 플리. 예. 펄드 플리, 돌아서 4번 찍고. 왕드다 하나, 둘, 엔. 넷 셋, 넷 셋, 넷 아라베스카. 두 번째 로르 샷셋. 4번. 왕드다 샷셋. 왕들 돌고, 에티티드 플리. 자, 왼쪽 준비하세요. 엔. 왕드다 5번, 둘, 엔. 넷 셋, 넷 셋, 넷 포즈. 하나, 둘. 들고 포즈 둘 서울 보고 잡 아무도 다섯 오버 뒤에 발 앞으로 하나 잘 맞아요 업 시선 정확히 서울 보고 끝 오버 뒤에 발 앞으로 좋아요 업 시선 정확히 짚고 자 정확히 짚으면서 가세요 끝나는 거 짚고 다시 하나 둘업 짚고 둘 짚고 앞으로 5번 스테1 하나 둘 돌고 착지 짚고 둘 거울 보고 왕들업 포즈 앤둘사번업 포즈 계속 나오세요 하나 둘업 포즈 하나 둘 4번, 2번, 4번, 5번. 글리사나선블라스 선글라스 기다 리고 왼쪽 하나, 하나 둘, 1 1 2 13, 른쪽으로 뛰세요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1스 10, 하나, 둘, 2앞3로4 15, 16, 17, 18, 1 2 3 에 샤스 샤스 아스 블레세네둘셋 왼쪽 샤스 샤스 오른발 차고 오른쪽부터 하나 둘셋아세 위로 하나 에, 둘셋 에. 넷, 에, 넷, 넷 앞으로 바닥을 다음은 러비아 빌에 돌고풀이리대업 파풀이 아스 블레 오른쪽으로 브라운 때잡몸 돌려서 뒤에 보고 둘 자, 왼쪽으로 하나 두 번째 준비 거울 보고 예 네. 앞쪽으로 퇴장하세요 앞쪽으로 업 그렇죠 다운 레벨 업 다운 레벨 자세 번째 얼굴 아래 보고 뒤에 보고 아래 보고 뛰어서 달려가서 오른발 쳐고 버퍼류 쥐띠 버퍼류 아싸블리 에이, 처음 뵐, 터져 봬, 경 떼, 에이, 돌아서, 둘, 에 자, 왼쪽, 자, 쭉 달려가세요, 쭉 달려가세요, 돌아서, 하나, 둘, 업, 한꺼번에 하나, 밭에, 둘, 밭 앞으로 얼굴 숙였다, 뒤로, 에이, 탁, 렛에, 쭉 달려가서 탁, 렛파 세요 에 탁, 렛에, 탁, 렛 시선 샷세 시선 샷세 위로 뛰어서 오른발 차고 바꾸려 줄때업 바꾸려 아삼블레 에 톰백 하드블레 그랑제때 돌아서 둘에업 그대로 왼쪽 하나 둘자 공을 보고 앞쪽으로쭉 나가세요 에업 <목소리> Thank you